지젤 프로인트와 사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사월에 파리에 있는 지젤의 묘지에 갔습니다. 집과 작업실이 있던 바로 근처 몽파르나스 묘지에 묻혀있죠. 지젤의 묘 인근에 수전 손택의 묘도 있어 외롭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천구백팔 년 베를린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난 지젤은 파란만장했습니다. 어린 시절 너무 부유해서 열세 살 때 보이틀란더 카메라를 선물받고 고등학교 졸업 때는 라이카를 졸업 선물로 받습니다. 이렇게 일찍 사진에 눈뜨고 사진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천구백삼십삼 년에 이르면 모든 게 불안하고 가정이 파탄나기 시작하죠. 바로 유대인의 적대적이었던 나치당의 출현입니다. 프라이부르크 대학에서 사회사와 예술사를 공부하고 이어 프랑크푸르트 대학에서 더 깊은 공부에 매진할 때 파리로 도피하지 않을 수 없는 위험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지젤이 베냐민을 만난 것은 프랑크푸르트 대학입니다. 지도교수 아도르노와 칼만하임이 베냐민 친구들이니 알게 되죠. 유대인이었던 베냐민이 먼저 파리로 탈출하고 지젤이 뒤따릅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파리에서 망명 아닌 망명자가 됩니다. 지젤을 말할 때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사진과 사회입니다. 사진과 사회는 지젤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출간한 역사적인 사진이론서죠. 천구백삼십육 년 소르본 대학에서 취득한 박사학위 논문에 의거한 책입니다. 박사 논문은 사회학적 관점에서의 십구 세기 프랑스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키워드가 있는데 하나는 프랑스 사진예술사이고 다른 또 하나는 프랑스 사진사회사입니다. 십구 세기 사진예술사는 학위를 받았던 천구백삼십육 년에 출간되고 사진사회사는 사진과 사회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칠십사 년에 출간되죠. 지젤의 사진과 사회가 전세계적으로 알려지고 평가를 받은 것은 사회학적 차원에서 사진을 바라본 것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두 권의 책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베냐민이 있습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 사진과 사진과 사회의 관계망이란 주제가 베냐민의 학문과 비평의 영역이니 지젤의 논점은 베냐민의 논점입니다. 지젤이 베냐민에게 큰 학문적 빚을 졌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박사학위 논문이 책으로 출간되었을 때 누구보다 기뻐하고 또 널리 소개한 사람이 다름 아닌 베냐민이었죠. 그러나 행복했던 파리 시절에 또 위기가 닥쳐옵니다. 바로 천구백사십 년 나치의 파리 점령입니다. 베냐민도 탈출을 시도하고 지젤도 탈출을 시도합니다. 베냐민은 천구백사십 년 구월 스페인 산속마을에서 목숨을 끊지만 다행히 지젤은 앙드레 말로의 도움을 받아 남미로 탈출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다시 파리로 돌아올 때까지 앙드레 말로와 함께했던 남미의 여정이 지젤의 인생에 있어 큰 양식이 됩니다. 처음엔 이론가가 되려고 했던 지젤은 이렇게 사진가가 됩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이 년 미테랑 대통령의 전속사진가로 자리잡죠. 물론 그 전에 천구백칠십사 년 사진과 사회를 불어판, 독어판으로, 천구백팔십 년 영문판, 천구백칠십구 년 한국어판, 천구백팔십육 년 일본어판으로 널리 번역되어 세계적인 사진이론가로 올라섰는데 사진 찍는 매력 또한 잃지 않아서 르포르타주 사진가로 자리잡죠. 그러나 지젤 프로인트가 찍은 사진들을 돌아보면 사회학적 르포르타주보다 소설가, 예술가들의 인물사진이 훨씬 더 평가받고 또한 유명세를 얻습니다. 프랑스 대통령의 전속사진가라면 최소한 유럽에서 못 찍을 사진이 없고 여기에 소르본대학 박사라는 지적 배경까지도 오로지 지젤 프로인트만이 찍을 수 있는 능력으로 작용합니다. 지젤의 인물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대상은 다섯 사람 정도 됩니다. 발터 베냐민이고 제임스 조이스이고 사르트르와 시몬느 보바르이고 그리고 버지니아 울프, 마지막으로 프리다 칼로입니다.
화가, 조각가, 정치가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문인들이 많습니다. 지젤의 문인 및 예술가 사진이 높이 평가받는 것은 친화력입니다. 같은 대상을 향했던 남성 사진가들에 비할 때 오래 함께했구나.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즉 잠시 시간을 내서 찍은 사진이 아니라 함께 충분한 시간을 보내면서 찍은 사진임을 쉽게 알아챕니다. 그 시절 지젤 프로인트가 가진 큰 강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천구백칠십사 년 불어판 사진과 사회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천구백팔십 년 영어판 사진과 사회입니다. 한국어판은 눈빛 출판사가 지금까지 출간하고 있습니다.
Beneath the shadows
이 책이 바로 천구백삼십육 년에 출간한 십구 세기 프랑스 사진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출간한 지젤 프로인트의 사진, 또 이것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출간한 사진과 기억,
are heavy with the weight of the world.
마지막으로 천구백칠십 년에 출간한 세계와 나의 카메라입니다.
What's in a life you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제목으로 참 많이 출간되었습니다.
even if you've never flown before, you can take a chance and try once more. Don't let your worries weigh you down, down, down. You can still take flight, although you're earthbound.
지젤이 찍은 가장 유명한 발터 베냐민입니다. 프로젝트 대상이었던 제임스 조이스입니다.
Amongst the clouds, but never learn to rise above these crowds. Stuck in the dust of the life that you found, with nowhere Go, no higher ground. Even if you've never flown before, you can take a chance and try once more. Don't let
프로젝트였던 시몬느 보바르입니다.
weigh you down, down, down. You can still take flight, although you're earthbound.
이제 지젤 프로인트의 시간의 초상들 보시겠습니다. 널리 알려진 천구백오십 년 멕시코에서 찍은 self portrait입니다. 라이카, 니콘, 롤라이플렉스 등 여러 카메라를 사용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롤라이플렉스를 든 여성 작가들이 멋져 보입니다. 왼쪽은 유명한 프랑스 사진가 로베르 드와노입니다. 지젤 프로인트 초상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진입니다. 지젤 프로인트는 이천 년 삼월 구십일 세로 세상을 떠납니다. 잠시 이천십일 년 파리 입생로랑 갤러리 전시 보시겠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전시 공간입니다. 디피도 참 좋습니다.
이 영상은 금년 사월 몽파르나스 지젤 프로인트 묘지 가는 길입니다. 지젤 프로인트 묘에 도착했습니다. 왼쪽 편으로 사십 미터만 가면 수전 손택의 묘가 있습니다. 사진가의 묘에 가면 늘 하듯이 우리 오백 원짜리 주화를 올려둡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영상은 이천십오 년 독일 뉘른베르크 미술관 전시입니다. 이 또한 참 정갈한 지젤 프로인트 전시 모습입니다. 큐레이터가 하는 말씀은 위에서 언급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지젤 프로인트와 사진이었습니다.